하나, 둘, 셋.
액션.
네.
이야. 에휴. 에. 에. 아. 화가 난다. 볼링에서 치면 내가 이겨야 된다고. 으아. 이야.
도와주세요.
에벨토 사람들 괴롭히면 안 돼.
웃기지 마. 볼링에서 치면 내가 이겨야 된다고.
게임에서 질 수도 있지. 게임에서 졌다고 화내는 안 돼.
웃기지 마. 지구를 파괴할 거다. 변신 에블 드라이버 코브라 라이더 시스템.
변신.
이야. 빠! 으아! 안 되겠다. 슈퍼 스냅으로 지구를 파괴해야겠다.
안 돼, 에벨토!
이야! 아! 두고 보자, 가면라이더.
아, 네. 됐어요.
대사 안 해? 맞아.
아, 맞아. 여러분들 게임에서 졌다고 화내면 안 돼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과연 제디오스.